안녕하세요. 오드리 꽃마당입니다. 오늘 4월 13일 일요일 판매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오늘 일요일 주말 아침인데요. 마저 오후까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은 판매방송이 1번부터 21번까지인데요. 21개의 상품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상품은 일반 카틀리아 종류, 원종 카틀리아, 파피오페딜럼 이런 종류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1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이 상품은 리틀 선입니다. 지금 카틀리아가 거의 막바지예요. 막바지인데 지금 이 카틀리아 리틀 선이라고 하는 거는 개화 기간이 겨울부터 피기 시작해서 조금 개화 기간이 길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물건을 주문을 하시면 상품이 꽃이 폈기 때문에 그리 오래는 가지 않지만 원래 봉오리가 있는 상황에서는 한참 꽃이 오래 갑니다. 그런데 이 상품이 이거와 같은 주황 색깔 종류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원래는 더 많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저희 가게에 카틀리아가 막바지기 때문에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오늘 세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리틀선입니다. 2만원입니다. 신풍 오렌지 주황 색깔. 이 상품은 주황 색깔에서 약간 빨강기가 약간 들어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신풍 오렌지 2만원입니다. 썬키스트 요거는 조금 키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하지만 향기가 좋아요. 이렇게 꽃색감 너무 좋죠. 화려하고 너무 좋아요. 썬키스 2만원입니다. 게이꼬입니다. 분홍 색깔이거든요. 여기 혈판에 빨간 거 들어갔고요. 향기가 좋습니다. 상품 향기 있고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대형종이에요. 진핑크 색깔이요. 향기도 아주 좋고요. 꽃사진은 위에 상단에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대형종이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송괴 차밍이라고요. 향기도 좋고 향기는 대형종에 나오는 그런 향기예요. 달콤 상콤 그런 향이거든요. 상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 6번입니다. 로버트 스트라이트. 요것도 향기가 있는데요. 요것도 꽃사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노란 색깔의 혈판이 빨간 색깔이에요. 꽃사진 첨부 위에 상단에 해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25,000원이에요. 그렇게 하고요. 요거는 그 파피페들륨인데요. 7번이에요. 분홍에서 빨간 색깔인데요. 찐분홍에서 빨강이라고 해야지 되나? 그런 색깔이에요. 개화주 사이즈고요. 요 상품은 페루플러스 실리라 요건데요. 그 달래산 토이로하고 코바킥하고 크록싱 돼 있는 거예요. 위에 상단에 꽃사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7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8번 파피오페딜럼 델코시입니다. 델코시는 분홍 색깔이에요. 분홍 색깔이었는데요. 이 꽃은 제가 저희 그 꽃마당 손님이 좋아하는 꽃인데요. 그 판매도 잘 이루어지는 그런 상품인데요. 그 분홍 색깔에서 꽃에서 그 끝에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요런 형의 꽃으로 피고 있어요. 그 꽃사진은 또 상단에 또 첨부해 드릴게요. 요거는 5만원이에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9번 스위트 시사시, 요것도 꽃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지금 그 카틀리아 저기 그 파피오페딜럼이요. 그 꽃이 지금 현재 시기가 아니어서 꽃이 없는데요. 이렇게 잎 상태가 군생으로 돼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상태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요렇게 됐고요. 또 10번 빌로솜 실생인데요. 꽃은 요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전에 꽃 폈던 사진이 또 있어요. 이게 실생이라서 꽃이 여러 가지가 피고 있는데 그 여러 가지가 핀 상황을 그 사진을 위에 상단에 또 올려드려 볼게요. 이거 상품 아주 좋아요. 이렇게 요것도 군생이 이렇게 돼 있어요. 나중에 밥이 많아지면 찢어서 분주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건 아주 좋아요. 품종도 좋고요. 10번 빌로썸 2만원입니다. 실생이에요. 11번 장판두란 다이아늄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기르기 아주 좋습니다. 이 상품은 약간 그린 계열인데요. 옆에 이렇게 빠마한 것 마냥 웨이브한 것 마냥 이렇게 생긴 꽃 모양이에요. 근데 요 상품이 옛날에는 상품이 좀 있는데 요 근래에는 조금 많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키우기 아주 좋아요. 위에 상단에 사진 첨부는 해드리겠습니다. 상품은 요렇게 생겼어요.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촉은 두 촉, 깨끗한 거 두 촉일 수도 있고 세 촉일 수도 있고 요런 상품으로 현재 나갑니다. 물건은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5만원이에요. 한번 보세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12번 버진이라고 하거든요. 카틀리아 향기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잎 상태는 계속 이렇게 깨끗해요. 뿌리도 좋고요. 그런데 지금 꽃이 없는 관계로 가격은 조금 저렴하게 드려요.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물건 좋습니다. 13번 버튼탑. 요 상품도 물건이 좋아요. 이 상품은 카틀리아 룬디라고 아시죠? 그거 교배종이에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꽃은 가격은 2만원이고 향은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요, 요것이 지금 꽃은 없는데 이제 앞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지금 요렇게 신화가 생겼잖아요. 신화가 있는 데서 꽃이 이렇게 나올 예정이고 현재 신화에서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다.
이렇게 꽃이 보이는 것도 있죠. 신화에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물건 아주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 키우기에 아주 좋은 그런 상품이에요. 눈디가 인기가 많은데요. 렐리아 눈디가 인기가 많은데요. 그것은 가격이 조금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이 버튼탑을 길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13번 버튼탑 2만원이에요. 14번 요거는 카틀리아 저기 개화주인데요. CCG 로블링 블루 인디고인데요. 꽃사진 위에 상단에 첨부해 드릴게요. 이 상품은 개화주예요. 개화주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 상품이 보라 색깔이에요. 그 손님들이 보라 색깔을 좋아하시거든요. 향기도 있고요. 이 상품은 가스켈리아 고 상품하고 퍼프라타하고 믹싱을 한 거예요. 크로싱을 한 거예요. 크로싱을 한 거고 향기가 아주 좋고 꽃송이도 한 세력이 좋으면 12에서 15cm 정도 크기가 커요. 위에 상단에 꽃사진 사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구경하세요. 상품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요게 이렇게 개화주예요. 개화주가 하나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이게 14번이고요. 요거는 가격이 10만원이에요. 15번 카틀리아 원종 라비아타 세미알바. 이 상품도 상단에 꽃사진 첨부해 드리겠습니다. 이 상품이 요즘에 잘 없더라고요. 한번 보세요. 키우기에 괜찮습니다. 한 4촉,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 네 촉 요렇게 생겼어요. 그렇게 하고 향기 좋고요. 가격은 7만원이에요. 그리고 꽃 크기가 12에서 15cm. 향기도 좋고요. 굉장히 키우기에 좋아요. 그 취미가들이 좋아하는 거고요. 15번 7만원 라비아타 세미알바예요. 16번 모시에 원종인데요. 그 카틀리아 원종 모시에 분홍 색깔이에요. 얘 자생지가 베네수엘라, 거기에 자생지고요. 꽃 크기가 얘도 12에서 15cm. 모시에 핑크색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뿌리 상태 좋고요. 모시에 굉장히 좋어요. 물건이 뿌리가 꽉 찼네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모시에 향기 좋아요. 그 17번 상품도 모시에인데요. 아, 모시에가 그 세미알바하고요, 세룰하고 크록싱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이것도 향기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미알바하고 세룰하고 그 향기가 다 있어요. 그래서 향기가 좋을 것 같고요. 꽃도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위에 상단에 세미알바하고 그 세룰하고 사진을 넣어 드릴 테니까 한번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실 것 같죠? 저도 궁금해요. 근데 물건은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이 상품은 향기도 있을 것 같고 가격은 13만 원이에요. 아까 그 모시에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거보다 사이즈는 조금 커요. 이렇게 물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모시에 세미알바하고 세루라고 크록싱 된 거예요. 아니, 17번 모시에 13만원. 이렇게 18번 코클레아타 코치라타, 이게 오징어 난인데요. 꽃 생김이 오징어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오징어 난이라고도 그래요, 우리끼리는. 그런데 그 꽃 사진을 보면 진짜 오징어 같이 생겼어요. 그렇게 하고 향기는 아주 좋아요. 꽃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제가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조금 신기하게 생겼어요. 갖다 놓으시면 상품이 꽃이 폈을 때, 아, 꽃이 조금 신기하다. 그리고 향기도 좋다. 18번 그 코치라타 5만원이에요. 그 다음 20번. 아, 이 상품이요. 아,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 트리안의 종류는 원래 취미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품종이에요. 그리고 꽃 크기가 이것도 12에서 15cm 정도 되고요. 자생지는 콜롬비아 그 자생지예요. 그리고 향기도 아주 좋아요. 향기도. 그리고 꽃 색감도 굉장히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핑크, 연한 핑크에 약간 리프가 노란 색깔이 좀 들어갔어요. 그리고 손님들이 좋아하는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20번 트리아네 콩칼레였어요. 19번을 빼먹었네요. 19번 도이아나 오레아라고 하는 건데요. 이 상품은 노란 색깔이에요. 노란 색깔인데 이 상품도 꽃 크기가 12에서 15cm 정도 되고요. 서식지는 중남미 그쪽에 서식을 하고요. 향기도 좋고요. 이 상품도 취미가들이 좋아하는 그런 상품이에요. 근데 한번 풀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 정도는 키울만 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19번 도이아나 7만원이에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상품을 들어가는데요. 마지막 상품은 21번 아노스뭄 알바예요. 아노스뭄 알바 6만원이에요. 덴드로비움 중에 향기가 아주 진한 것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 품종이 향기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그 향수통이라고 불러요. 아주 좋아요. 향기에 미쳤다. 향수통에 빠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요 상품은 풀 크기가 한 60cm 정도 돼요. 여기 한번 보세요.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위에 신화가 이렇게 하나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게 하고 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향기도 좋고 꽃도 예쁘고 또 꽃도 고급스럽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크기가 또 커서 괜찮습니다. 그 21번으로 지금 오늘 판매 방송 마치겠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만나요.